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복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일 녹산뉴스 전해드립니다. 지난주일 저녁 예배는 경영인 선교회 헌신예배로 드려졌습니다. 세계 선교를 목표로 나아가고 있는 경영인 선교회의 이십사 년도 비전과 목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재영 목사님께서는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 라는 제목으로 교회, 가정, 일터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자고 전해주셨고, 예배에 참석한 경영인 선교회 회원들과 성도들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새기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경영인 선교회는 사업을 함과 동시에 세계 선교의 꿈을 품고 나아가는 선교회로, 선교회에 속한 회원들은 매월 일 일마다 드려지는 사업자 축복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사업을 운영합니다.
경영인 선교회는 음, 회원 육백 명으로 육백 명을 놓고 기도하고 있고, 또 경영인 선교회 사업장 예배를 드림으로 인해서 그 사업이 발전하고 그 돈을 가지고 세계 선교를 목적으로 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우리 선교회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업을 하고 사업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경영인 선교회. 매월 드리는 회비를 통해 세계 선교를 준비하고 각 기관들이 선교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후원하고 있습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녹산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녹산 뉴스 장하영입니다.
십팔 일 월요일부터 녹산교회 추계 대심방이 시작됩니다. 대심방은 조 또는 반별로 모여 예배를 드리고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며 교제할 수 있는 기회인데요. 교회 학교에서는 이월 십칠 일부터 찾아가는 어린이 대심방을 진행해 담임교사가 아이들의 가정에 방문해 일 대일로 예배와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도 여러분께서도 대심방을 좋은 기회로 삼아 예배에 참석하고 미리 기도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녹산뉴스 구선우입니다.
예배 시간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됩니다. 말씀 안에서 은혜 충만한 한 주 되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녹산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